안녕하세요. 달밤입니다. 이제 날이 제법 쌀쌀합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, 나이 먹어서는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저도 요새 이제 좀 다니다 보니까 아유 뭐 힘에 부칠 때도 있고, 장거리를 워낙 많이 다니다 보니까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그동안에 참 여러모로 참 감사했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약 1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.
내리막 도로 구간입니다.
작년 8월인가 여름쯤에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했죠. 원래는 그전에는 제가 취미생활로 했던 거를 좀 이렇게 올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거를 좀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1년 만에 뭐 700명이 넘은 건 쉬운 게 아닌데, 특히 개인이 그렇다고 제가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오로지 그냥 한 아이템으로 이렇게 하는 건 쉬운 게 아닌데 상당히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그래서 오늘부로 제가 보니까 754명인가요? 하여튼 그 정도 되는데, 제가 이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제가 잘 몰랐어요. 몰랐는데 제가 그냥 많이 다니기 때문에 보통 이제 한 달에 제가 쓰는 그 기름값이 있습니다. 그냥 뭐 그러리라 하고 다니는데, 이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본전 생각이 좀 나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 유튜브를 쭉 보니까
약 500m 앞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일단은 유튜브 구독자가 1000명이 넘어야 돼요. 근데 그 다음에는 사실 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요. 그러면 이제 유튜브에서 수익이 나온다 그러는데 그게 뭐 얼마 나오는지도 모르고, 어떤 분한테 물어보니까 1000명 정도 되면은 왔다 갔다 하는 기름값은 아마 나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구독자이신 분들은 제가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고, 또 많은 정보 혹은 또 어떤 그 재밌는 그러한 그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, 제 나이가 뭐 많은 나이도 아니지만 적지도 않은 나이기 때문에 솔직한 얘기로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.
잠시 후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이 편집도 제가 편집 툴을 갖다가 다운받아가지고 제가 혼자 하는데, 그게 이 머릿속에서 돌아가는 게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렇다고 내가 누구한테 시킬 그런 입장은 아니고, 그래서 좀 사실 어려운 부분은 없지 않아 있지만, 그래도 제가 이렇게 다니는 게 재밌고 또 이렇게 찍는 것이 재밌고, 제가 재밌어서 하긴 합니다. 처음 방문하신 분들이 선뜻 그렇게 구독하기는 쉽지 않으실 거예요. 구독하시기 쉽지 않으시지만, 보시고서 나름 뭐 취미로 내지는 호기심으로 이렇게 볼만하다 싶으면 구독을 눌러주셔서 1000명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제가 좀 편안하게 신경 안 쓰고서 더 재밌는 거를 제가 찾으러 다닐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는 사실 이 경매도 지금 제가 하는 이 만물 고미술 경매 외에도 다양한 경매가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호기심에 아, 이런 경매 이렇게 하는구나 하는 정도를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거를 제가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것이 이제 서울 근교에는 거의 없어요. 다 지방이고 다 멉니다. 보통 한 200~300km는 다 가야 돼요. 하루 갖고서 갔다 오면 좋은데 하루가 또 쉽지도 않더라고요, 다녀보면은. 그렇게 여러분께서 많이 도와주시면 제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참 제가 특별하게 감사의 말씀을 드릴 분이 한 분 계세요. 제 유튜브 계정에 회원분이 한 분 계세요. 유료 회원분이. 근데 그분이 누군지는 제가 잘 모르죠. 어떤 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매달 1불 한 40센트에서 1불 한 50 몇 센트 정도가 들어오더라고요. 그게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니까 거의 한 2,000원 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돈을 내신다는 생각이 사실 그렇게 쉬운 건 아닌데, 대부분 저 역시도 이 유튜브 특별한 거 아니면 유튜브에서 유료 회원을 제가 가입하지 않아요. 아주 특별한 게 아닌 이상은. 근데 그분은 저한테 이렇게 가입해 주셔가지고 몇 달 동안 계속 돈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이 뭐 이런 얘기 드리면 뭐하지만 그분이 보내주시는 그 돈은 제가 볼 때 한 뭐 10년은 있어야 받을 것 같아요. 매년 그게 유튜브가 100불이 돼야지 그게 이제 돈이 출금이 되더라고요. 100불. 그러니까 1불 56센트면은 100불이 되려면 거의 10년이 다 걸릴 것 같아요. 10년 후에나 그분이 보내주신 돈을 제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뭐 그분이 보내주신 돈을 받고 안 받고를 떠나가지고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분을 위한 그러니까 일반 구독자가 아닌 유료 회원을 위한 그 제가 그 영상을 좀 만들려고 합니다. 충분히 그 돈에 뭐 값어치를 할 수 있는 그것도 좀 기대를 해 주시고요. 그래서 기획 중입니다. 제가 도대체 어떤 거를 만들어야지 이 그분이 기분 좋아하실까 하는 거, 기존에 아무도 신경 안 썼던 그런 부분들, 그런 거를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일종의 호기심 천국이겠죠. 저도 워낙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고 호기심 때문에 이게 시작이 된 거고 수집이 시작이 됐었고 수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온 겁니다. 저도. 하여간 그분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그분도 이걸 보고 계시겠죠. 뭐 댓글 달아주시면 나 이런 거 궁금하다 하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만들어 드리기도 하겠습니다. 그거는 뭐 지금 저기 보시는 제 유튜브 계정을 보시는 그 구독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거 뭐 어디를 좀 해주십시오. 어디에 뭐가 있는데 이런 걸 좀 찍어 주십시오 하면 제가 그걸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겠습니다.
약 500m 앞 신호 위반과 60km.
돌아다니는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그동안 감사했고 더욱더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영상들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안녕.